마지막 잎새. 이 작품은 오 헨리가 1905년에 쓴 단편 소설입니다. 오 헨리의 대표작이죠. 이 작품의 주제는 자기를 희생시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인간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잎새. 워싱턴 광장의 서편 좁다란 지역 안에는 길들이 멋대로 뻗어서 뒷골목이라 이르는 조그만 지대를 형성하고 있다. 이 뒷골목은 이상한 각도와 커브로 되어 있다. 하나의 길이 한두 번 그 자체와 교차되기도 하는 곳이다. 그런데 어떠한 화가가 일찍이 이 거리에서 매우 가치 있는 가능성을 발견하였다. 가령 어떤 수금원이 그림 물감과 종이와 캔버스 값을 받으려고 청구서를 가지고 이 길을 돌다가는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다시 제자리로 되돌아와 있게 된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이 이상야릇한 고풍의 그리니치 촌에는 화가들이 꾸역꾸역 모여들어서 북쪽을 향한 창과 18세기식 박공지붕, 네덜란드식 다락방, 그리고 값싼 집세를 찾아서 쏘다녔다. 그리고는 그들은 6번가에서 백납대 장과 한두 개의 간편한 골로를 사들였다. 그리하여 한 화가촌이 형성된 것이다. 어떤 나지막한 3층 벽돌집 꼭대기에 수와 존씨는 그들의 공동화실을 가졌다. 존씨란 조안나의 애칭이었다. 수는 메인에서 왔고 존씨는 캘리포니아에서 왔다. 두 여자는 8번가 델모니코 식당의 공동식탁에서 서로 만나 예술과 꽃상추, 샐러드, 긴 소매에 대한 두 사람의 취미가 전혀 동일한 것을 발견한 결과 마침내 공동화실을 가지게 되었다. 그것은 5월의 일이었다. 11월이 되니 의사들이 폐렴이라 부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낯선 자가 이 화가촌을 횡행하면서 얼음 같은 찬손으로 여기저기서 사람들을 만졌다. 우선 동부 일대로 이 유린자는 대담하게 활보하면서 수십 명씩 희생자를 내더니만 끝내 그의 발길은 이 좁은 이끼 돋은 뒷골목의 미로를 천천히 밟아 들어왔다. 이 폐렴씨는 소위 기사도적인 노신사는 아니었다. 캘리포니아의 온화한 서풍에 비늘이 된 한 조그만 여자는 원래 저 붉은 주먹을 가진 신경질적인 말썽꾸러기의 적수가 아니었만 그는 존씨를 기어코 때리고야 말았다. 그리하여 그녀는 꼼짝도 못한 채 페인트 칠한 쇠 침대 위에 누워서 조그마한 네덜란드식 유리창문을 통하여 건너편 벽돌집의 흰 벽을 바라보게 되었다.
어느 날 아침 분주한 듯한 의사가 그 짙은 회색 눈썹으로 수우를 낭하로 불렀다. 저분이 회생할 가능성은 글쎄요, 열에 하나밖에 안 됩니다. 그는 체온계의 수건을 흔들어 내리면서 말하였다. 그리고 그 가능성이라는 것도 저희가 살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장의사를 부를 생각이라도 하는 날에는 아무런 약방도 소용이 없으니까요. 당신의 조그마한 친구 아가씨는 아무래도 자기 병이 낫지 않으리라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그분에게 무슨 집념이라도 있는가요? 그 애는 언제든지 나폴리 항구를 한번 그려보고 싶다고 했죠. 그림요? 잠꼬대를 하시는군. 마음속에 무슨 그리움 같은 것이 있느냐 말입니다. 이를테면 어느 남자를? 남자요? 수우는 우는 소리로 말하였다. 그리워하는 남자가. 하지만 없어요, 선생님. 도무지 없어요. 그렇습니까? 그것이 약점입니다. 의사는 말하였다. 좌우간 과학이 할 수 있는 한 내 힘껏은 다 해보죠. 그러나 환자가 자기 장례식 행렬에 마차 수요를 세기 시작할 때 의학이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50%로 줄어듭니다. 만일 저 아가씨가 금년 겨울에 입을 외투 소매의 스타일에 대하여 한마디라도 물어보게 된다면 가망은 열에 하나가 아니라 다섯에 하나라고 약속해도 좋지. 의사가 간 뒤에 수우는 화실로 들어가서 일본제 냅킨이 걸쭉해지도록 울었다. 그러고 나서 그는 화판을 들고 휘휘 휘파람을 불면서 존 씨의 방으로 들어갔다. 존 씨는 침대포 밑에 잔주름 하나 만들지 않고 가만히 누워서 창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고 있었다. 수우는 그가 자는 줄 알고 휘파람을 그쳤다. 그는 화판을 버티어 놓고 어느 잡지 소설의 삽화를 그리려고 펜화를 시작하였다. 젊은 화가는 젊은 작가가 문학의 길을 개척해 나가기 위해서 쓰는 잡지 소설의 삽화를 그림으로써 미술의 길을 개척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수우가 주인공의 형체 위에 근사한 승마복 아랫바지와 외알 안경 그리고 아이다호 지방의 목동을 스케치하고 있을 때에 그는 나직한 소리가 몇 번이나 되풀이되는 것을 들었다. 존 씨는 눈을 커다랗게 뜨고 창을 내다보며 무엇을 세고 있었다. 그것도 거꾸로 12 하더니만 조금 있다가 11, 그러고 나서 10, 그리고 9, 그러고 나서는 8과 7을 거의 한꺼번에 세었다. 수우는 걱정스럽게 창문을 건너다 보았다. 대관절 거기 무엇을 셀 것이 있는가? 거기에 보이는 것은 다만 텅 빈 마당과 20피트쯤 떨어져 있는 벽돌집의 흰 담벽뿐이었다. 한 줄기의 넉디 늙은 뿌리가 쇠퇴한 마디 많은 담쟁이 덩굴이 그 벽돌담으로 치뻗어 있었다. 싸늘한 가을바람은 담쟁이 잎새를 떨어뜨려 덩굴의 뼈만 남은 가지만이 무너져가는 벽돌 담벽에 앙상하게 매달려 있다.
대관절 무엇을 그리고 있어? 수가 물었다. 여섯. 존씨는 거의 속삭이듯 말하였다. 점점 더 빨리 떨어지는군. 사흘 전에는 거의 100개가 있었는데 너무 많아 다 세려면 머리가 아프더니 지금은 아주 쉽거든. 또 하나 떨어지는군. 지금은 5밖에 안 남았군. 글쎄 무엇이 5이야? 좀 일러주지 않고. 잎새 말이야. 담쟁이 등굴에 붙어있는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갈 테야. 사흘 전부터 그리 될 줄 알고 있었어. 의사가 그렇게 말하지 않아? 아이, 어쩌면 난 그런 얼빠진 얘기는 듣지 못했어. 수우는 대단히 꾸지람하는 말씨로 탄식하였다. 글쎄, 늙은 담쟁이 잎새가 너희 병이 낫는 것과 무슨 상관이야? 더구나 넌 늘 저 등불을 사랑하지 않았니? 글쎄, 이봐, 바보 같은 소리는 그만두어. 아, 글쎄, 의사가 오늘 아침 날더러 말하기를 너의 병이 정말 나을 기회는. 가만히 있어. 꼭 그이가 말한 대로 말할게. 그이가 말하기를 병이 나을 기회는 10대 1이라고 하던데 그야 뭐 우리가 뉴욕 시내에서 전차를 탈 때나 새로 지은 빌딩 곁을 지날 때에도 그만한 위험은 있지 않아? 그러니 어서 맘 놓고 고깃국을 좀 마시라고. 그래야 나도 다시 그림을 그리고 편집인에게 그것을 갖다 팔아서 앓는 환자에게 포도주도 사다 주고 먹성 좋은 나도 포크찹을 좀 사다 먹지. 포도주는 더 사다 무얼 하게? 존씨는 물끄러미 창문 밖을 건너다 보며 말하였다. 또 한 잎이 지는군. 아니, 나는 고깃국 안 먹을 테야. 남아있는 잎새가 꼭 내시로군. 어둡기 전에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는 걸 볼 테야. 그때 나도 가지. 에그, 글쎄 존씨. 수는 그에게로 몸을 굽히며 말하였다. 내가 일을 마칠 때까지 제발 눈을 꼭 감고 창문을 내다보지 않기로 약속할 수 없어? 내일까지는 꼭 이 그림을 갖다 주어야 하겠는데 화내야 그림을 그리지. 그렇지 않다면 그만 커튼을 내리고 싶을 지경이야. 다른 방에 가서 그리면 되잖아. 존씨는 쌀쌀하게 말하였다. 난 아무래도 너희 옆에 있고 싶거든. 수우는 말하였다. 그뿐인가? 나는 너가 그 쓸데없는 담쟁이 등불을 줄곧 건너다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 일을 끝내거든 알려줘. 존씨는 눈을 감고 마치 넘어진 잎산과 같이 해석하게 고요히 누워있다. 난 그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는 걸 보고 싶어. 이젠 기다리기도 피곤하고 생각하기도 싫어졌어. 모든 것에서 떨어져 나가고만 싶어. 저 가엾은 잎새와 같이 그저 밑으로 가라앉고만 싶어. 좀 자라고, 수우가 말했다. 벨만 노인을 부르다가 늙은 시골 광부의 모델이 되어달라고 해야겠으니 1분 동안이라도 헛송할 수 없어. 자, 그럼 내가 돌아볼 때까지 꼼짝 말고 있어야 해.
벨만 노인은 그들의 아래층에 사는 화가다. 그는 60년이 지났고 마치 산양신 같은 머리에 작은 도깨비와 흡사한 몸뚱어리, 그리고 미켈란젤로의 모세상 같은 수염을 가졌다. 벨만은 예술의 실패자였다. 40년 동안이나 그는 화피를 휘둘렀으나 아직도 예술의 여신의 치맛자락도 가까이 만져보지 못하였다. 그는 언제나 걸작을 그린다 그린다 하면서도 시작조차 못하고 있었다. 몇 해 동안 그는 혹시 어쩌다가 상업 또는 광업 방면의 막된 그림을 제하고는 아무것도 그리지 못하였다. 그는 직업적 모델의 요금을 능력 없는 이 화가촌의 젊은 화가들에게 모델 노릇을 하는 것으로 약간의 돈을 벌었다. 그는 진을 몹시 마시며 아직도 자기의 미래 걸작에 대하여 지껄이곤 했다. 그 외에 있어서는 그는 성미가 몹시 격렬한 조그마한 노인이요, 다른 사람의 상냥스럽고 다정한 것을 몹시 조롱하며 자기는 위층 화실에 있는 두 젊은 화가를 보호하는 사냥개로 자처했다. 수는 아래층 희미한 등불이 켜져 있는 굴속 같은 방에서 강렬한 두송 열매 냄새를 잔뜩 풍기고 있는 벨만을 발견하였다. 방구석 화가에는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캔버스가 놓여 있었다. 그것은 실로 25년 동안이나 걸작의 맨 처음 선이 그어지기를 기다려온 캔버스였다. 수는 노인에게 존씨의 망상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의 세상에 대한 미약한 집착이 더 약하여지는 때 정말 잎새와 같이 그렇게 약하게 떠나가 버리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말하였다. 벨만 노인은 충혈된 눈에 눈물을 줄줄 흘리며 그런 어리석은 상상에 대해 경멸과 조롱을 퍼부었다. 그게 무슨 소리람? 그는 부르짖었다. 세상에 아무리 바보기로 그래 그 빌어먹을 담쟁이 잎새가 떨어진다고 사람이 죽는 법이 있담? 그따위 소리는 처음 듣겠네. 난 당신의 시골뜨기 모델 노릇도 그만두겠어. 아, 글쎄, 왜 그따위 어리석은 생각이 들었을까? 아, 가엾은 존씨양. 그 애는 병이 중해서 신경이 약하니까요. 수우는 말하였다. 더구나 열이 심하기 때문에 마음이 병적으로 되어 이상한 공상이 머리에 가득하게 된 게죠. 좌우간 벨만 노인님, 그런 줄 몰랐더니 정말 변덕쟁이시군요. 참 여자란 할 수 없군. 벨만은 부르짖었다. 누가 모델 노릇 안 하겠다 했어요? 가십시다. 함께 가지요. 반시간 전부터 모델 준비가 다 되었다고 말하던 참이었어. 이런 곳에 존씨양 같은 착한 아가씨가 병이 나서 누워있다니. 여기는 사람 살 곳이 못되지. 내가 곧 걸작을 그릴 테니 그땐 우리 모두 여길 떠납시다. 암, 그러고 말고. 그들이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 존씨는 자고 있었다. 수우는 커튼을 창 밑으로 잡아내리고 벨만에게 손짓을 해 딴 방으로 갔다. 거기서 두 사람은 두려운 듯이 창을 건너 담쟁이 등불을 엿보았다. 그러고는 그들은 잠깐 동안 말이 없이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다. 차디찬 비가 눈과 섞여서 줄기차게 내리고 있었다. 벨만은 낡은 남빛 샤쓰를 입고 뒤집어 놓은 냄비를 바위 삼아 걸터앉아 시골 광부의 자세를 취하였다.
다음 날 아침 수우가 1시간쯤 자고 눈을 떠본 적 존씨는 생기 없는 눈을 커다랗게 뜨고 늘어진 녹색 커튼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다. 커튼 좀 올려주어 좀 보고 싶으니. 그는 들릴락 말락한 소리로 명령하였다. 그러나 보라, 어젯밤 밤새도록 세찬 비와 사나운 바람이 내리고 쳤건만 아직도 벽돌담 위에는 담쟁이 잎새가 그대로 붙어있지 않은가. 그것은 실로 등굴 위의 마지막 잎새였다. 줄기 가까이는 암녹색을 띠고 있었으나 그 톱니 언저리는 잦아가는 누런 빛으로 물든 채 잎새는 용감하게 지상 20피트 위에서 가지에 매달려 있었다. 마지막 잎새로군, 존씨가 말하였다. 난 밤새 꼭 떨어졌을 줄 생각했는데 바람 소리가 어떻게 요란했는지 아마 오늘은 떨어지겠지. 그러면 나도 그와 동시에 이 세상을 떠날 거야. 아이, 이를 어쩌나? 수우는 거의 초췌한 얼굴을 베개 밑으로 굽히면서 말하였다. 글쎄, 제 몸을 생각지 않는다면 나를 좀 생각해줘. 그리 되면 난 어쩌라고? 그러나 존씨는 대답하지 않았다. 세상에서 제일 쓸쓸한 것은 장차 신비한 머남을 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 사람의 혼이다. 그녀를 우정과 이 세상에 매어 놓았던 그 매듭이 하나씩 하나씩 풀어짐에 따라서 공상은 점점 더 강하게 그녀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 같았다. 그날도 그럭저럭 지나갔지만 황혼 속에서도 그들은 그 외로운 담쟁이 잎새가 담벽 위 줄기에 꼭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러더니만 밤이 오자 북풍이 다시 휘몰아오고 세찬 비가 창문을 때리며 나직한 네덜란드식 처마로부터 쏟아져 내렸다. 날이 환히 밝자 사정없이 존씨는 커튼을 걷으라고 명령하였다. 담쟁이 잎새는 아직도 그대로 있었다. 존씨는 한참 동안이나 그것을 바라보며 누워 있었다. 그러더니만 그는 가스난로 위에서 닭죽을 젓고 있는 수우를 불렀다. 내가 잘못했어, 수우. 존씨는 말하였다. 내가 얼마나 약한 인간이었나를 보여주기 위하여 그 무엇이 저 마지막 잎새를 그대로 있게 한 거야. 죽기를 원하는 건 죄야. 죽을 좀 갖다 줘. 그리고 내 옆에 베개를 쌓아줘. 이렇게 앉아서 요리하는 걸 구경할 테니. 한 시간 뒤에 그는 말하였다. 수, 나는 언젠가는 나폴리 항구를 꼭 한번 그리고 싶어. 오후에 의사가 왔다. 그는 갈 때에 수우를 복도로 좀 나오라고 하였다. 가망은 반반입니다. 수우의 수척한 떨리는 손을 잡고 말하였다. 간호만 잘하면 문제 없겠습니다. 그런데 난 또 아래층의 다른 환자를 보아야 하겠군. 무슨 벨마 아닌가 하는 사람인데 아마 그분도 화가의 모양입니다. 역시 폐렴이요. 그이는 약한 노인인데다가 증세가 급성입니다. 그이는 희망이 없어요. 그렇지만 좀 더 편하게 해주려고 오늘 입원을 시키렵니다.
다음날 의사는 수우에게 말하였다. 저희는 아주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이젠 영양과 간호 그뿐이올시다. 그날 오후에 존씨가 침대에 누워 별로 쓸모 있을 것 같지 않은 짙은 녹색 털목도리를 만족스러운 마음으로 뜨고 있을 때 수우가 침대 곁으로 다가왔다. 그러고는 벽에며 무엇 할 것 없이 한데 섞어 존씨를 껴안았다. 글쎄, 내 말 좀 들어봐. 그녀는 말하였다. 벨만 씨가 어제 병원에서 돌아가셨대. 그저 이틀 앓았을 뿐이야. 병에 걸린 첫날 아침에 문지기가 아래층 그의 방에서 가엾게도 몹시 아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를 발견하였대. 그의 신과 의복이 온통 젖어 있었고 얼음장같이 차더래. 글쎄, 그 무서운 밤에 어딜 가셨을까? 모두들 짐작도 할 수 없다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아직 불이 켜져 있는 등불과 끌어다 놓은 사다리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화필과 푸른빛 누런빛이 섞여 있는 팔레트를 발견하였대. 저 창문을 내다보라고? 저 마지막 담쟁이 잎새가 담벽에 아직도 그대로 있지 않아? 바람이 불어도 잎새가 흔들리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꼼짝달싹도 않은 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아, 존씨, 저것은 벨만의 걸작품이거든. 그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던 밤에 저것을 저기다 그려놓았어.